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과 고통, 그리고 해탈에 이르는 가장 깊은 자비의 가르침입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갚을 수 없고 오직 자비와 인욕, 용서로서만 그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고통을 원망이 아닌 수행의 발판으로 삼아 끊임없이 업을 순화하고 지혜와 복덕을 함께 닦아가는 참된 인욕의 길, 참된 보살의 삶에 대해 함께 사유해 보고자 합니다. 삶의 어느 순간에도 자비와 인내를 잃지 않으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히 등불 하나 밝혀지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자, 그럼 무릇 원한을 원한으로서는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옛날 인도 마가다국의 한 마을에 말리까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하고 평범했지만 언제나 이웃을 도우며 자비로운 마음을 실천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웃 수다는 늘 말리까를 시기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녀가 웃으면 시비를 걸고 베푼 선행마저 비웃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말리까는 부처님께 출가하고자 결심하고 사원으로 향하던 길에 수다와 마주쳤습니다. 수다는 평소처럼 거친 말을 퍼부으며 그녀를 조롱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녀가 이번엔 화를 낼 거라 생각했지만 말리까는 조용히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내게 준 말은 그대로 돌려주지 않겠습니다. 내가 받은 이 원한의 돌을 다시 던지지 않는 것이 바로 내가 지닌 수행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깊이 감동했고 소문은 사문까지 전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오직 자비로서 그 원한은 사라지느니라. 그 후 수다는 스스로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말리까에게 참회하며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여 수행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주제 고통과 원한의 반복, 그리고 깨달음. 부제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옛날 어느 마을에 수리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농부였고 마을 사람들의 조롱과 무시에 늘 시달리며 억울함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바사라는 상인이 수리를 늘 얕잡아 보고 곡식값을 터무니없이 후려치곤 했습니다. 수리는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다음 생에는 반드시 더 높은 신분으로 태어나 이 원한을 갚고 말리라. 수리는 세상을 떠난 뒤 다음 생에 권력을 가진 장수로 태어났고 과거의 인연을 따라 바사는 하찮은 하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수리는 바사의 얼굴을 보자 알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매일같이 괴롭혔습니다. 바사는 이유도 모른 채 고통받으며 죽었고 그 다음 생엔 또다시 수리를 향한 원한을 품고 강한 무사로 태어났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오백 생에 걸쳐 원수를 갚고 또 갚으며 때론 짐승, 때론 귀신, 때론 부모와 자식으로 엇갈리며 끊임없이 고통의 수레바퀴를 굴렸습니다. 어느 생에선가 이 둘은 어머니와 자식으로 태어났고 극심한 가난 속에 서로를 탓하며 지내다 결국 불화 끝에 큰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부처님께서 다가오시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은 수백 생 동안 서로를 해치며 고통의 인연을 거듭해왔다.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는 결코 풀리지 않는다. 오직 자비와 인욕만이 이 고리를 끊을 수 있다. 두 사람은 처음엔 그 말씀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그 수많은 생애의 기억이 점차 떠오르자 둘 다 오열하며 뉘우치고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품어 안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바세계는 고통의 바다라 하였다. 그것은 고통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원한으로 되갚기 때문이니라. 고통은 그 자체로 깨달음의 씨앗이 될 수 있다. 인욕의 물로 그것을 길러라. 이후 두 사람은 서로를 용서하고 수행의 길로 들어서며 오백 생의 악연을 자비와 인욕으로 해탈의 인연으로 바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깨우쳐 주신 고통의 참의미, 그리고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는 말씀의 깊은 뜻입니다. 삶의 고통이 때로는 원한으로 변하려 할 때 그 순간이야말로 부처님의 진리의 문을 두드릴 시간입니다. 용서와 인욕, 그것이 곧 우리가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 수 없고 자비만이 그 고리를 끊는다. 고통은 징벌이 아니라 깨달음을 부르는 종소리다. 인욕은 나를 낮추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높이는 수행이다. 악연은 악으로 끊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덮어야 그 뿌리가 마른다. 내가 참는 순간 상대의 업도 함께 멈춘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는 분노를 삼키고 자비를 내는 자다. 원망은 또 다른 고통을 낳지만 용서는 해탈의 씨앗이 된다. 고통을 탓하지 말고 고통 속에서 길을 찾아라. 그것이 수행이다. 누구에게나 고통은 있지만 고통을 어떻게 쓰느냐는 각자의 업이다. 인욕은 그저 견디는 일이 아니라 고통을 지혜로 바꾸는 행위이다. 부처님께서 고통의 원인을 밝히셨던 이유는 그것을 소멸시키기 위함이었다. 참을 인자 하나가 천생의 업을 녹일 수 있다. 고통을 준 이를 원망하지 말라. 그 또한 윤회의 고리를 벗지 못한 중생일 뿐. 자비란 약한 마음이 아니라 가장 강한 마음의 표현이다. 인생의 고통을 수행의 밑거름으로 삼을 때 그 삶은 곧 보살의 길이 된다. 부처님의 진리는 단지 가르침이 아니라 고통을 이해하고 벗어나는 실제의 길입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의 마음 수행에 따뜻한 등불이 되길 기원드립니다. 주제 인욕바라밀 고통을 수행으로 전환하는 길. 부재생인과 법인, 그리고 자비용서지혜의 인욕행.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아직 보살로 수행 중이시던 시절 한 외진 숲속에서 인욕선인이라는 이름으로 고요한 수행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는 마음의 성냄이 일지 않도록 단 한 생각도 분노하지 않기 위해 끊임없는 관찰과 참선을 이어가고 있었지요. 어느 날 이 숲의 권세를 자랑하던 국왕 칼리카가 사냥을 나섰다가 인욕선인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선인의 고요하고 평온한 얼굴을 보고 오만하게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너는 도대체 무엇을 하느냐? 선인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인욕을 닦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행입니다. 왕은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 그까짓 걸 수행이라 부르느냐? 내가 시험해보겠다. 그는 사람들을 시켜 선인의 수염을 뽑고 뺨을 때리게 하고 심지어 칼로 살점을 베어내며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욕선인은 한마디 원망도 단 한 번의 성냄도 없이 말했습니다. 임금이시여, 당신이 내게 주는 고통은 내 몸에 머무를 뿐 내 마음에는 닿지 못합니다. 내 마음은 이미 자비와 인욕으로 가득 차 있으니 당신이 가져간 건 단지 나의 살점일 뿐입니다. 이 말을 들은 칼리카 왕은 갑자기 손을 떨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참회심과 감동이 솟구쳤던 것입니다. 그는 인욕선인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습니다. 정말로 성인이시군요. 내가 참된 인욕을 보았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부처가 되실 분입니다. 이 일화는 법을 향한 인욕법인의 실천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세속적인 억울함이나 욕설, 고통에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업을 돌아보고 자비로 회향할 줄 아는 수행자의 자세, 그것이 곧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인욕바라밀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부처님은 단지 참아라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참을 것인가를 가르치신 것이지요. 그것은 억지로 버티는 고행이 아니라 고통을 지혜로 바꾸는 수행입니다. 생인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과 상황을 통해 인욕을 실천하는 것. 법인 삶의 모든 고통과 집착을 법으로 관찰하며 받아들이는 높은 차원의 인욕. 우리가 일상에서 받는 모욕, 억울함, 부당함 앞에서도 내 마음이 그 고통에 물들지 않도록 그 순간을 수행으로 삼을 수 있다면 우리도 이미 보살의 인욕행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인욕바라밀 고통을 수행으로 전환하는 길. 고통은 참는 것이 아니라 수행으로 바꾸는 것이다. 욕설은 내 귀에만 머무를 뿐 마음에 들이지 않으면 독이 되지 않는다. 참된 인욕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이다. 자비는 칼보다 강하고 인욕은 불보다 깊다. 누군가가 당신을 해쳐도 당신의 자비는 그를 뛰어넘을 수 있다.
인욕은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가장 강한 대답이다. 분노는 순간의 쾌락이요, 인욕은 영원의 평화다. 욕을 참는 사람은 외적으로 약해 보여도 내면은 이미 부처의 자리다. 억울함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업은 그대로 사라진다. 남의 죄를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돌아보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말 한마디에 성을 내면 천번의 수행이 무너진다. 몸은 맞더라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또한 깨달음이다. 생인은 사람 속에서 닦고 법인은 진리 속에서 완성된다. 고통을 받아들이면 복이 되고 거부하면 다시 업이 된다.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침묵하는 자는 이미 진리 위에 선 사람이다. 인욕은 연약함의 상징이 아닌 위대한 깨달음의 첫걸음입니다. 욕설, 억울함, 부당함조차 수행의 길로 삼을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곧 보살의 길이 됩니다. 주제 생활 속 인욕과 유교의 인내 철학. 부재 참는 자가 세상을 이끈다. 옛날 중국 당나라 시절 장공이라는 학자가 살았습니다. 그의 집안은 무려 구 대, 약 백 명에 가까운 가족이 한 지붕 아래서 다툼 없이 살아갔다고 전해지며 사람들은 그 집안을 백인당 중 유태화, 즉 백 명이 한 집에서 크고도 평화롭게 산다고 불렀습니다. 누군가 장공에게 물었습니다. 어찌 그리도 많은 사람이 다투지 않고 사는가? 장공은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저 한마디를 참을 뿐이요. 한 사람이 분을 참으면 열 사람의 마음이 따르고 열 사람이 참으면 집안 전체가 편안해진다오. 이야기는 조선에까지 전해졌고 안중근 의사 또한 인자를 유묵으로 남기며 참을 인한 자가 천냥 빚도 면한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그는 분노 속에서도 정의와 평화를 위한 의로운 인내를 선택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현대사회는 너무 빠르게 흐릅니다. 사람들은 즉시 반응하고 즉시 감정을 터뜨리는 것에 익숙해졌습니다. 인터넷 댓글 하나, 운전 중 끼어든 차 한 대, 작은 말실수에도 분노는 폭발합니다.
분노는 가정폭력으로, 보복운전으로, 이웃 간의 원한으로 이어지고, 어떤 이는 참지 못한 순간의 감정으로 삶을 송두리째 잃기도 합니다. 이 모든 현실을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육백여 년 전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다시 분노를 낳고 어리석음은 또 다른 어리석음을 부른다. 오직 인욕과 자비만이 이 모든 고리를 끊는다. 부처님의 진리와 유교의 철학이 만나는 지점. 유교는 인을 가정과 사회의 화목을 위한 덕목으로 보았고, 부처님은 인욕을 수행과 해탈, 업장 소멸의 관문이라 하셨습니다. 즉, 참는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분노의 뿌리를 끊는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한때의 분노를 참으면 백날의 근심을 면한다. 명심보감. 한순간 화를 다스리는 자가 천생의 악업을 끊는다. 부처님 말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생활 속 갈등과 억울함 앞에서 부처님의 인욕과 유교의 인내가 함께 살아있다면 그 삶은 이미 해탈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간 길입니다. 오늘도 인욕의 씨앗을 심어보세요. 지혜가 꽃피는 공간. 한순간의 인욕은 백날의 근심을 덜고 천생의 업장을 끊는다. 화를 참는 자는 감정을 이긴 것이 아니라 운명을 바꾼 자이다. 참을 줄 아는 사람은 이미 반은 깨달은 자이다. 인욕은 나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해탈로 이끄는 지혜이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자비와 평화를 선택하는 용기다. 가정의 화목은 인내 위에 세워지고 사회의 평화는 자비 위에 세워진다. 고요히 참는 자의 마음은 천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분노는 업을 낳고 인욕은 그 업을 끊는다. 누군가의 거친 말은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것은 단지 허공일 뿐이다. 참을 인한 자가 천냥 빚도 면한다는 말은 마음의 빚까지 면함을 뜻한다. 인욕은 가정의 등불이며 사회의 뿌리이고 수행자의 무기이다. 분노의 대가는 후회이고 인욕의 대가는 지혜다. 인내는 순간을 이기지만 인욕은 업을 이긴다. 마음속에 자비가 가득한 사람은 억울함조차도 수행으로 삼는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칼이 아니라 참을 줄 아는 마음에서 나온다. 참는다는 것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깊이 바라보는 힘입니다.
인욕과 인내는 가정과 사회, 나아가 세계 평화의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도 그 한마디를 참아 내면의 부처를 닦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욕과 진리의 길을 걷는 분들을 위한 공간. 생활 속 인욕과 유교의 인내 철학 참을 인의 힘. 어느 날 한 청년이 부처님을 찾아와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세상이 너무 억울합니다. 이유 없이 욕을 먹고 노력을 무시당하며 늘 손해만 보는 것 같습니다. 왜 저는 참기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청년을 조용히 바라보시고 손에 물 한 그릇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이 아주 뜨거울 때 바로 마시면 너는 입을 데일 것이다. 그러나 잠시 기다려 식힌다면 그 물은 너를 해치지 않고 되려 갈증을 채워줄 것이다. 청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네가 식히지 않으면 너를 태운다. 참음은 두려워 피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고통을 지혜로 바꾸는 가장 위대한 무기다. 이처럼 부처님의 인욕바라밀은 단지 억눌림의 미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기다림, 그리고 자비로운 용서, 자신의 업장을 녹이고 남의 악업까지 막아주는 가장 높은 실천의 길입니다. 유교에서는 인일지분, 면백일지우, 불교에서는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작고 큰 갈등들 속에서도 부처님의 인욕행처럼, 안중근 의사의 인자처럼 한순간을 참아 평생을 밝힐 수 있는 지혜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 한 번의 인내가 한 가정을 살리고 한 사람의 업장을 녹이며 결국 내 마음의 평화와 세상의 조화로 이어집니다. 무릇 원한을 원한으로서는 결코 풀지 못하느니라. 고통은 누구의 몫도 아닌 스스로 지은 업의 그림자. 사바세계, 고해의 바닷속, 우리 모두가 길 잃은 배 한 척. 그 마음은 칼날 되어 내게 돌아오니 원한은 칼날이 아니라 꽃으로 바꾸어 건네야 하리. 다섯 백생을 거슬러 얽힌 악연도 자비 한 줌, 인욕 한 방울이면 마침내 그 끝을 보게 되리. 그 길 위에 부처님은 말씀하셨네. 무릇 원한은 원한으로서는 결코 풀 수 없느니라. 참는다는 건 그저 눈 감고 귀 닫는 일이 아니라 고통을 수행 삼아 지혜와 복덕을 쌓는 일.
그 사람의 거친 말, 그 행동 속에 나의 업을 본다면 나의 무명이 되리라. 그래, 그도 괴로우니 그리하였겠지. 그렇게 품어낸 자비는 나를 살리고 그도 해탈케 하리라. 세상이 주는 상처보다 마음속에 돋는 가시가 더 깊으니 오늘 그 가시를 뽑는 연습을 하자. 그리하여 내일 누군가의 상처를 안아줄 수 있도록. 이 시는 부처님의 인욕행과 대자비의 정신을 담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를 성찰하게 합니다. 진정한 해탈은 용서와 자비, 그리고 깊은 인욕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